그냥 음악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를 미리 하고 들어가요.
소품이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벌써 일 주차에 사실 놀이공에 들어갔잖아. 어떻게 보면.
음, 꽤 했는데요. 악보 분석하고. 아, 스카프 되게 은근 어렵더라고요. 이거 내릴 때 이 스카프가 이렇게 말려서 다시
음.
음, 어음할 때.
이렇게 핀으로 이렇게.
어.
그리고 이 주차 넘어가면은 이제 달라진 게 첫, 근데 이거 두 개가 지금 사계 봄이랑 왕벌의 비행 두 개가 들어와 있잖아요. 클래식이. 저는 궁금한 게.
좀 날아가는 거예요.
음, 나비처럼 날아가서 그냥 이동 동작 비슷하게 이것도 그냥 뭐 맞춰진 이동 동작이 아니라 그냥 나비 느낌 나게 그냥 그 많이 들었던 그 음악을.
네.
그러고 나서 막 소리 지르고
그러면 아, 꽃이 있다! 벌침이 받아라! <laughs> 난리 나겠는데 그러면? 그러면 안 돼!
울벌
밤새 꽃이 앉았어! 으로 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악 감상과 합창이 연결돼서 그 걔가 계속해서 소품을 사용하면 훨씬 더 편안하다.
음,
걷고 또 주고 하지 않아도.
오케이. 그쵸. 맞아요.
그죠? 한 번 더 슈! 한 번 더! 슈! 오른쪽, 왼쪽. 또 기다렸다가
자, 슈! 기다렸다가 오른쪽, 오른쪽, 기다리고
슈! 기다리고 따라라라라. 이거를 살리는 거야.
음.
따라라라라.
이제 뒤로 가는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리본을 흔들 수 있어.
리본도 기다리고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에? 근데 일단 몸으로 이걸 보여줘야 되잖아. 따라라라라 하면 아이들이 들어. 내가 이거 그때 했을 때도 제일 잘 듣는 게 따라라라.
맞아.
음.
약간 아,
어, 재밌거든.
별똥별 사탕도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들이 정말 이게 <gasps> 놀라면서 해야 돼.
우와, 오로라도 있는 것 같네요. 정말 우리가 오늘 별사탕을 딸 수 있을까요? 다시 한번 도전해볼까요?
다시 한번 가볼까요? 꽃놀이 가자. 할아버지, 아버지 다녀오겠습니다. 가자, 가자, 꽃놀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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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놀이 가자, 꽃놀이 가자. 얼싸 좋네, 아 좋네, 가자, 가자. 에라 꽃놀이 가자. 해서
여기에 화로도 챙기고 숯도 챙기고 커다란 숯도 챙기고 돌나무도 뭉쳐서 고모와 삼촌 언니들과 엄마와 엄마과 꽃놀이를
꽃놀이 가자. 꽃놀이 가자, 가자, 꽃놀이 가자.
가자. 노래
가을이 오면 국화화 둥글둥글 흰색 얼싸 좋네, 아 좋네, 가자, 가자. 에라 꽃놀이 가자.